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짜미입니다. 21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는 수많은 랜덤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뽑기도 랜덤이죠. 반배정도 랜덤이고요. 아파트 청약도 랜덤입니다. <laughs> 너무 현실적이었다, 그죠? 하지만 이렇게 수많은 랜덤 속에서도 우리 코덕의 마음을 가장 두근두근하게 하는 랜덤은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은 짜잔! 행운의 랜덤 뷰티 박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뜯어볼 물건은요, 짜잔! 우주시장에서 사온 5,000원 행운의 랜덤 박스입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제가 네이버 메인을 보고 있었는데 네이버 메인에 이거 나온다! 랜덤 뷰티 5,000원 해가지고 샤넬 사진이 딱 박혀있는 거예요. <gasps> 그래서 짜잔! 이렇게 4박스나 사보았습니다. 아, 사실은 이쪽 박스 두 개를 먼저 주문을 했어요. 그래갖고 얘네들은 4월 4일에 주문했는데 그 다음날 도착을 했거든요. 도착을 했는데 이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 딱 이런 걱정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설마 이 안에 하나씩밖에 안 들어있으면 어떡하지? 그러면 영상 분량이 나올까? <laughs> 약간 이런 분량 욕심. 그래서 4월 6일에 하나 더 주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하나씩 뜯어볼 건데요. 얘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분홍색 마크 행운의 뷰티 박스 여성용이라고 써있는 요 분홍색 스티커가 붙어있는 건 5,000원! 그리고 노란색이 붙어있는 뷰티 랜덤 박스 여성 고급 노란 스티커는 20,000원입니다. 이렇게 다 합하면 25,000원에 플러스 배송료 3,000원에서 28,000원씩인 거예요. 얘도 28,000원인 거고요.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일단 저의 소망은 샤넬이 하나쯤 들어있었으면 좋겠고, 그럼 제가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문한 5,000원짜리 박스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질을 할 때는 여러분 조심해서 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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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아직 안 봤어요. 잠깐만요. 내가 생각하기에는 선크림 예상합니다. 선크림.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여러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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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아, 리젠 성형외과에서 만든 거예요? 오, 그런가 보다? 리젠 코스메틱 Mild Purifying Bubble Foam. 아, 폼 클렌징 필요 없다고! <laughs> 피부과 자극 테스트 완료. 네, 감사합니다. 열어놔 봅시다. 오, 짜면 거품이 나오는 버블 폼이다. 한번 짜볼게요. 와! 음? 아무튼 순한 향이네요. 버블 폼 얻을 수 없는 거긴 하지 않아? 이거 얼마야? 그거나 좀 알아볼래 우리?
<gasps> 우와! 23,000원! 우와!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대박. 그러면 나 18,000원 벌었어요, 벌써. 대박. 그러면 브랜드 코스메틱이 하나쯤 들어있을 것 같은 20,000원짜리 뷰티 랜덤 박스 고급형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떨려, 떨려. 아, 나 제발. 여러분이 먼저 보세요. 하나, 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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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나 들어있어? 똑같은 것만 나오지 마라, 제발. 어? 아, 내가 원한 건 이런 게 아니라고. 뷰에드 퍼플이 화이트 밀키. 자연스럽고 즉각적인 피부 밝기 개선에 도움을 주어 검고 칙칙한 피부를 지속적으로 밝고 환하게 만들어 생기 있고 촉촉한 피부를 유지시켜주는 신개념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너는 뭐냐? 프라이베이트 21 셀 웨이커 로얄 블랙 티 타임 리턴. 나 솔직히 얘기하면 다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이 화이트 밀키는 내가 봤을 때 그거 있죠? 미백. 그 발랐을 때 딱 하얘지는 그건 거 같거든요? 야, 예쁘다. 발라볼게요. 이렇게 보여줄게요. 이쪽에만 발라서 쭉. 어때요? 즉각적으로 하얘지는 것 같아요? 냄새는 조금 콩기름 냄새? <laughs> 뭐 이딴 설명이. 아, 냄새가 비비지 마세요. 구려요. 짜잔, 어때요? 좀 하얘진 것 같나요? 왜 별로 하얘진 걸 모르겠지? 나는 저거 갖고 싶었다고요. 약간 샤넬 루즈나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잎색 요새 유행하는 tint balm lip 막 이런 거. 아니, 후기 보면 사람들 그런 거 잘만 걸리더만. 나는 진짜. 너도 가격을 내가 검색해보겠어요. 너의 가격은 얼마니? 아직 제품 정보가 많지 않네요. 뭐야 정체가. 여러분, 얘 가격은 제가 자막으로 처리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얘는 또 너는 뭐야? 셀 웨이커 타임 리턴 기초 제품이네요. 오! 막 근데 좋은 게 많이 들어있어요. 뭐 홍차수, 마린 콜라겐, 감초 추출물, 루이보스 추출물, 커피 추출물 먹는 거 다 들어갔네요. 우와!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이 안에 빨간색 캡슐이, 우와! 장미향이야, 장미향. 보이시죠? 쭈덕쭈덕. 아, 우와. 여기 들어있는 빨간색 캡슐이 터지면서 근데 없어져요. 오, 얘 가격은 얼마일까요? 셀웨이커. 지금 11번가에서 32,900원으로 뜹니다. 뭐 2만원보다는 건지긴 했네요. 네. 네, 그러면 이제 1차 박스가 이렇게 실망감이 조금 커지는 가운데 2차로 주문한 박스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뷰티 박스부터 뜯어볼게요. 아, 근데 이번에도 비슷할 것 같아. 이 흔들었을 때 이 느낌. 여러분 딱 감이 오지 않아요? 또? 뜯어볼게요. 이번엔 대체 뭐예요? 짜잔!
Dual Amine Balance Moisturizer. 리젠 코스메틱? 또 리젠이야? 리젠이랑 뭔 관계 있어요, 우주마켓? 리젠 좋겠죠, 아무래도. 리젠, 네. 뭐예요? <laughs> 나 왜 색조 하나도 안 걸려? 명품도 하나도 안 나오고? 이것도 제가 지금 당장 가격을 좀 못 찾을 것 같아가지고요. 자막으로 가격을 첨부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뜯어나 볼게요. 근데 왜 이렇게 막 금장 까지고 이래서 좀 그렇지? 뜯어볼게요. Moisturizer. 되게 엄마가 좋아할 것 같은 디자인. 아. <laughs> 전 이제 이걸 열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요나라. 안 그래도 지금 화딱지 나는데 자꾸 이럴래? 와우! 오, 네네네네네. 좋아요. 이런 거네요. 그냥 로션. 네. 엄마 화장품에서 많이 날 것 같은 화장품 냄새예요. 뭐 엄청 촉촉합니다. 엄청 촉촉해요. 네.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마지막 박스만이 남아있습니다. 마지막 박스도 무게는 상당하고요. 이 박스 또한 2만원짜리 박스인 것이죠. 나도 좀 다른 사람들처럼 랑콤, 뭐 에스티로더 그런 거 나왔으면 좋겠어. 홈페이지에 가보면은 죄다 그 브랜드 화장품 사진만 있단 말이에요. 기대를 너무 높이 한 걸까요? 네, 그럼 마지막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마저 내가 모르는 브랜드라면 난 정말 이 박스를 집어 던질 거예요. 진짜예요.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하나, 둘, 야, 씨, 또 뭐냐? 짜잔. 문은 열렸고요. 엔랩 자일리톤 클린 커버 쿠션. 네, 이거 뭐 이빨에다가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톡톡톡 두드린 건가 봐요. 그리고 네, 스키니온 멕시코 노팔 선인장 soothing gel mist! <laughs> 아, 아니잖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Calm down, calm down. 뭐지? 나한테 재고 처리한 건가? 전 지금 굉장한 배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분노가 치밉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여러분, 내가 집에 화장품이 없어서 이걸 샀겠냐고요. 이게 뭐죠? 멕시코 노팔 선인장 soothing gel mist. 멕시코, 어우, 좋아요, 좋아요. 봐요, 좋아요. 아, 막 안에 금가루 같은 거 막 일렁일렁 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laughs> 빵! 슈! 예! 예! 오! <laughs> 선인장을 88%나 함유했나봐요. 88% 이렇게 써있는 거 보니까. 뜯어보겠습니다. 빵! 그리고 뿌려보겠습니다.
여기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뭉치지? 이거 실화냐? 뭔가 이렇게 뿌리자마자 내 피부와 한 몸이 착 됐으면 했는데 좀 이렇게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줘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겨울에서 봄이 좀 한참 이렇게 건조할 때잖아요. 수분이 부족할 때마다 컴퓨터 앞에서 이렇게 좀 뿌리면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번에는요, 엔랩 자일리톨 크림 커버 쿠션입니다. 자일리톨이라서 이렇게 초록색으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호수는 딱히 없나요? 딱히 21호, 23호 이런 건 없나 봐요. 좀 열어볼게요. 빵! 쭈! 와! 오! 케이스 나름 되게 귀엽지 않아요? 쿠션이라기보다는 자일리톨 껌통 같은 <laughs> 느낌. 아, 죄송합니다. 정말 디자인에 열심히 하셨을 텐데 <laughs> 죄송해요. 그냥 제 센스가 부족한 걸로 생각해주세요. 네. 얼굴은 점점 빨개지고 체온은 점점 올라가지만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오! 자일리톨의 딱 씹었을 때 나는 그 향이 날 거라 생각했는데 그건 없고요. 퍼프는 쎄퍼프의 냄새가 강하지만 그래도 꽤 폭신폭신합니다. 제가 여기 점이 있거든요. 요거 한번 가려볼게요. 찍어서. 너무 많이 찍으면 좀 두껍게 발립니다. 당연한 <laughs> 소리를. 화면으로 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커버된 걸로 보이네요. 근데 실제로 봤을 때는 그렇게 잘 커버됐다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이 피부의 결 정도는 커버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점이나 좀 이렇게 커다란 거를 커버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색상은 자연스럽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집에 쿠션이 어마무시하게 사실 많거든요. 그래서 굳이 이거를 쓸까라는 생각은 좀 드네요, 사실. 네, 오늘의 뷰티 랜덤 박스 개봉기 윤짜미 점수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다시 살 것인가를 점수로 말씀드리자면 X! 너무 실망스러워요. 물론 모든 회사가 정말 열심히 일을 하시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물건을 만들고 계신 것은 맞지만 아무래도 이 랜덤 박스를 주문할 때 그 기대치와 기분이라는 게 있잖아요. 후기들이 진짜 어마무시했다니까요. 저는 실망이 너무 큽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네이버 메일이나 이제 뭐 기사들을 보고 많이 궁금하셨을 텐데 어떻게 오늘 여러분의 궁금증은 해결이 되셨나요? 뭐 저는 결과가 이랬습니다만 분명 좋은 걸 받으셨던 분도 그리고 받으실 분들도 계실 거라 예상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정말 갖고 싶었던 거 아니면 좋은 화장품이 나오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채널 구독을 해두시면 윤짜미의 더 다양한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아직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채널 구독 부탁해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